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진로영어 시사 박 3과 내신 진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제 미래를 바라보며 이런 뜻이고요. 자, 이게 중재자라는 뜻이죠. 사회자. 예, 호스트죠. 쉽게 얘기하면 호스트. 자, 사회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Welcome to the Citi Global Center's Annual Forum Series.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여기 Citi Global Center에 해마다 개최되는 포럼의 이 시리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Today's topic, 오늘의 주제는 is the future of our society, 우리의 사회의 미래입니다. Our guest speaker, 우리의 초대 손님 연설자는 will give us, 우리에게 줄 겁니다. 자, fascinating이라는 것은 매력적인이란 뜻이고요. 이제 이 사물을 꾸밀 때는 감정 나타내는 게 ing를 쓰는 거죠. 그죠? 예, attracting이죠. 쉽게 얘기하면. 예, 매력적인. 굉장히 뭐지? glimpse라는 것은 한번 힐끗 보는 거를 갖다가 말합니다. 엿보기란 뜻이죠. Into 뭘 보냐면요. 트렌드를 보는 거예요. 예, 우리나라 말하면 유행 또는 동향이죠. 자, 어떤 트렌드냐면 shape는 만들다라는 뜻이고요. 우리의 working lives, 일하는 삶이죠. 그렇죠? 직업 생활이고요. 자, in the years to come, 앞으로 다가올 몇 년 동안에, year에 s 붙으니까 여러 해죠. 앞으로 다가올 몇 년 동안이니까 미래에 이 뜻이 되는 거예요. 해석하면 우리의 게스트 연설가는요. 잘 보세요. 앞으로 다가올 몇 년 동안에 우리의 근무 삶, 우리의 직업적인 어떠한 삶을 만들어주게 될 그러한 동향에 대하여 매력적으로 엿볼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제공해 줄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Give us a fascinating glimpse into the trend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I am honored to present to you Dr. Alfred Ilutoff, renowned futurist. 나는 유명한, renowned, 잘 알려진 유명한 미래학자인 알프레드 박사를 당신들에게 present, 이게 보여주다, 드러내다 이 뜻이겠죠. 그죠? 박사님을 소개, introduce 같은 겁니다. 소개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I'm honored to, 뭐뭐 하게 되어 영광이다. 자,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래서 I'm delighted to be here. 자, be delighted to, 뭐뭐 해서 즐겁다. 또 감정 나타내는 거 주어가 사람일 때는 ed 썼죠. 나는 여기에 오게 되어서 기쁩니다. The primary, primary는 첫 번째, characteristic은 특징. Our age, 우리 시대의 첫 번째 특징은, 주요한 특징은 변화의 페이스, 속도입니다.
Which 그것이 ever 지금까지라는 뜻이죠. Ever는 지금까지보다 훨씬 빨라졌습니다. 곧 the change that is taking place. Taking place는 발생하다, 일어나다고요. 이 발생하다는 단어는 절대로 수동태가 없죠. Taken 쓰시면 안 돼요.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예, 수동태가 없어요. 지금 발생하고 있는 변화들은 우리의 직업적인 패턴에 막대한 메이저 거대한 충격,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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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ffect니까요. 영향을 가지게 될 겁니다. Do you know? 당신은 이걸 아십니까? 여기 that이 생략돼 있고요. 자, 접속사입니다. It, that 가주어 진주어구나. 자, 여러분, likely는 형용사로 뜻이 뭐냐면 가능성 있는 이란 뜻이에요. 예, 그러면 통계, statistic은 통계적으로, highly는 매우 가능성이 있다는 거. 뭐가? That 이하가. That이 뭘까요? More than half of the job. 그다음에 여기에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뒷문장 완전하죠? 여기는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No 다음에 목적 없으니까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직업의 절반 이상이 2030년쯤 되면 사라지고 없어질 거다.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는 것이 통계적으로 매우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나타나다, 사라지다라는 단어도 절대로 수동태가 없어요. 예. Will be disappeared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쓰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수동태가 없어요. 자, luckily for us, 우리에게 참 다행스럽게도 그렇지만 우리는 one way street, 일방 도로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안 좋은 게 있으면 또 좋은 게 있다는 거죠. 예, 요거 지문 끼워 넣기고요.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게 빈칸 쓸게요. 예. 자, 우리는 일방적으로 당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이 뜻입니다. 새로운 분야들이 emerging, 나타납니다. 제가 등장하다, 나타나다 수동태 없다 그랬죠. 꼭 기억하세요. 새로운 분야들이 나타나고요. There will be a new demand for workers. 노동자에 대한 새로운 요구가 있을 겁니다. 수요가 있다는 거죠. 수요. Here, 여기에 제가 관찰한 것 중에 몇몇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거 보시면 IoT죠. 사물 인터넷. 그러면 사물 인터넷과 예, 로봇의 시대. 사물 인터넷이라는 것은 인터넷이 우리가 사용하는 일상적인 수많은 도구들과 연결이 되어서 우리가 핸드폰을 가지고서 세탁기도 돌리고 냉장고도 돌리고 전등도 끄고 켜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로봇 시대. 이게 미래에 등장하게 될 새로운 직종입니다. 첫째, I would say the Internet of Things. 내가 자, shortened는 축소하여라는 뜻이죠.
자, IoT고요. 여기 보면 will이라는 동사가 보일 겁니다. 그러면 say 옆에 대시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I would say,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IoT라고 줄여서 말되어지는 이러한 사물 인터넷이 이 변화에 자, central 중심적인 driving 이끄는 힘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적인 추진력이 될 겁니다. 자, imagine 한번 상상해 봅시다. 당신이 go to the supermarket, 슈퍼마켓에 갑니다. 그리고 put a lot of items in your pocket. 당신의 주머니에 많은 물건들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hurry out through the exit. Exit. Exit은 바로 뭐죠? 예, 이게 출구. 바깥으로 나가는 출구를 통해서 hurry out, 서둘러서 나온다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No security officer theft warning bell will stop you. 어떠한 보안 요원이나 security, 보안, 안전이라는 뜻이죠. officer, 요원, 직원이라는 뜻이고요. 도둑, 경고, 벨이죠. 위용, 위용, 위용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어떠한 보안 요원이나 절도 경고음이 너를 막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어플리케이션 카드가 있어요. 당신의 스마트폰에 있는 앱 카드가요. 이미 complete는 끝마치다. Your purchase, 당신이 구매, 당신의 물건 구매를 완료했기 때문인 거죠. 자, 뭐에 기초해서요? 당신의 주머니에 있는 물건의 가격표에 기초해서. based on도 PP고요. 뭐뭐에 기초하여서. 자동으로 결제가 된다는 거죠. 주머니에 넣고 나가면. 이러한 수준의 오토메이션 자동화는 가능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사물 인터넷 덕분에. 자, because of 있죠. 예, 뭐뭐 때문에. 뒤에 명사가 있으면 because of. 주어 동사가 있으면 because. 이렇게 되고요. 같은 말은 이건 thanks to와 같다. 그죠? 예, 뭐뭐 덕분에. 자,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건요. 쭉 갑니다. 인터넷을 via, 통하여, through 하고 같은 거고요. 데이터를 창출하고 교환하고 수집하는 물리적인 사물의 연결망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인간보다는 이 things, 물건들이 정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거죠. 자, 여기 주어 동사 나왔고요. 쉼표 다음에 ing, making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고요. 그래서 우리의 인풋, 우리의 정보를, 정보 입력을 필요로 하지도 않고 의사결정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인풋은 정보를 갖다가 입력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정보를 입력하지 않아도 알아서 기계들이 그 정보를 자기들이 가져간다는 거예요.
자, 로봇은요. 또 다른 feature, 특징입니다. 우리의 미래의 삶에. 자, a few decade, a few 다음에 복수명사 오죠. decade s. 자, 몇십 년, 예, decade가 10년이니까요. 몇십 년 이내에, 자, within 전치사가 두 개가 붙으면 항상 전치사 뒤에 거만 보시는 거예요. 몇십 년 이내에 대부분의 가정들은요, have 가지게 될 겁니다. personalized니까요. 개인화된 이란 뜻이죠. 개인화된 로봇 helper들을 데리고 있을 겁니다. 걔네들이 can do a lot of work for you. 당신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해주겠죠. Such as 어떤 게 있나요? 저녁 식사를 cooking 요리해주고요. 당신의 스케줄을 관리해주고요. Security system은 보안 시스템이겠죠. 당신의 집의 보안 시스템을 작동, operating, 운영, 작동해주겠죠. 그리고 companion은 친구란 뜻입니다. 친구처럼 당신과 대화를 나눠줄 겁니다. 자, 드론 같은 것도 있습니다. Unmanned. 여러분, ed는 가진이란 뜻이어서 인간을 가지지 않으니까 무인이란 뜻입니다. 무인 비행 로봇인 드론은 많은 분야에서 vital tools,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될 겁니다. 이러한 스마트 장치와 로봇들은요, take a lot of different form. take form은 형태를 가지다. 많은 다른 형태들을 취하게 되겠죠. 그리고 many type of work, 많은 종류, 타입은 종류라고 할게요. 많은 종류의 일에서 그들은 자, 인간보다 more plus, 더 많은, 여러분 플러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추가라는 뜻이겠죠. 예, 장점이라는 뜻이죠. 훨씬 많은 장점을 가지게 될 겁니다. 예, 플러스 요인이 많다는 겁니다. 자, numerous는 수많은, kinds of human task, 수많은 인간의 일들이 이제 자동화가 되겠죠. 이게 로봇화, 기계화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countless도 또 셀 수 없으니까 numerous하고 같은 말이에요. 수많은 직업들이 disappear, 사라지겠죠. 즉 인간 위주로 하던 일들이 없어질 겁니다. This, 이것은 not only but also입니다. Not only가 여기서부터까지죠. 간단하고 repeat, 반복적인 업무에 뿐만 아니라 여기도 갑니다. 법률 상담이나 뉴스 보도와 같은 복잡한 일도 적용입니다. 그래서 변호사란 직업이 미래에 없어질 직종 중에 한 개죠. 예, 로봇이 상담을 하는 거죠. 회계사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despair 절망. 너무 빨리 절망하지 마세요. 내용이 바뀌고요. To keep our machine coworkers and our helper up and running.
자, 여기서 보시면요. Up and running이라는 것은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계 동료나 helper들이 up and running, 일어나서 계속 뛰어다니게끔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작동을 잘 하기 위해서. 자, demand 이게 주어고요. will increase가 동사고요. 가운데는 쉼표 쉼표 사이에서 수식입니다. 그래서 기술공학자, 엔지니어나 소프트웨어 개발업자와 같은 기술 profession, 직업, 기술직이죠. 기술 전문가들에 대한 수요가, demand는 수요, increase 결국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mechanic이란 말 보이죠? 이러한 기계들은요, machine이군요. 이러한 기계들은 결국에는 새로운 종류의 occupation, 직업입니다. 직업을 만들어내겠죠. 자, 새로운 직업이 만들어지는 게 어떤 게 만들어질까요? 자, 끼워 넣기가 가능하고요. 예, occupation의 단어 기억하시고요. 자, 예를 들어 우리는요, 로봇 상담가 같은 게 필요할 겁니다. 그 사람들은요, 당신을 위해서 올바른 로봇을 pick up, 선택해주고 그 로봇을 관리하도록 당신을 도와주겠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Aging population이니까요. 나이가 들어가는 인구죠. 그러니까 이건 환경이고요. 그러니까 환경과 노인들을 위한 산업들. 자, 이제 let's take a look at, 우리 한번 봅시다. A trend, 동향을. More social than technological. 기술적인 거 말고요. 이제는 사회적인 거 한번 봅시다. 이렇게 내용 바뀝니다. 자, the aging population, 노인분들이요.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또 다른 요소입니다. 출산율은요. Decline, 지금 점점점 감소를 하고 있어요. 반면에 사람들은요. 더 오랫동안 살고 있죠. 수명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 인구가요. 계속 고령화, 나이가 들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쭉 갈게요. Growing, 점차 증가하는 healthcare industry, 건강을 돌봐주는 산업, 건강관리 산업에 있어서 특히 노인들의 어떤 욕구, 필요로 하는 것에 cater, 맞춤형이란 뜻이죠. 거기에 맞춰져 있는 맞춤형 서비스를 하는 그러한 상품과 서비스에 높은 수요가 있을 겁니다. 예, demand는 수요, 됐죠? 예, 상품, 서비스. 그 다음에 예, 우리 왜 catering이라 그래서 뷔페 있죠. 자신이 원하는 걸 음식을 선택해서 쫙 깔아놓는 거 있죠. 캐터링 서비스라 그러잖아요. 비록 New Smart Device and Robots for Elderly People, 노인들을 위한 새로운 스마트 장치와 로봇들이 시장에 appear, 나타난다 하더라도, appear는 우리가 수동태가 없다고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나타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건강을 돌봐주는 노동자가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로봇가 나온다 하더라도요. 그 사람들이 elderly folk, folk는요 사람들입니다. 나이가, elderly는 나이가 든 이러한 노인분들이, dignity는 존엄성, 노인분들이 존엄성을 가지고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겠죠. 자, 여기가 또 대시 생략돼 있네요. 자, the last major trend I want to talk about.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마지막 동향은요. Growing environment industry죠. 예, 성장하고 있는 환경산업이죠. 어쩌면 이미 당신도 알고 있듯이 due to는 뭐뭐 때문에란 뜻이고요. Centuries는 수백 년 된, fossil fuel은 화석 연료니까 석탄, 석유, 천연가스죠. Depend는 의존. Increase in the world population. 자, 보세요. 세계 인구의 증가와 우리의 수백 년 된 화석 연료의 의존 때문에 there is now 이제 there is there는 있다. More concern 더 많은 걱정거리가 있다. Than ever 지금까지보다. Ever는 지금까지. 뭐에 대해서요? 우리의 limited 제한된 natural 천연 자원과 environment pollution 환경 오염에 대한 지금까지보다 지금 더 많은 걱정거리가 there is 있다. 자, imperative는 꼭 필요한 필수의라는 뜻입니다. 자, it is imperative that that 이하가 필수다. 꼭 필요하다. Address는 다루다, 해결하다죠. 예. 우리는 sustainable, 여러분들 지속 가능한 이란 뜻이고요. 저는 친환경이라고 보통 해석하는데 왜 지속 가능하냐면 우리가 지금 있는 자원 잘 쓰고 파괴하지 않아서 이러한 환경들을 우리 후손들에게 계속 물려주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환경을 잘 지속해야겠죠. 그래서 지속 가능한 친환경적인 이런 뜻입니다. 자, 지속 가능한 에너지 개발과 물 관리, 그 다음에 쓰레기 관리를 우리가 다뤄야겠죠. All of which, 이 모든 것들은이고요. 자, 여기도 중요한 거예요. 종속절이죠. 자, 쉼표 다음에 all of which죠. 요거는 이렇게 써도 되겠다. 접주동으로 써도 되겠다. All of them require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또는 분사구문을 쓰셔도 돼요. 왜냐면 영어에서 요건 외워놓는 게 좋아요. 주절이 나왔어요. 이렇게 주어 동사. 예, 아래쪽에서 제가 써볼게요. 주어 동사가 나왔죠. 그리고 난 다음에 쉼표가 나오면요. 여기는 종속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수식이라고 하는 거. 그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고요. 첫 번째는 접속사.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접주동이라고 할게요. 두 번째는 관계사. 다음 지문이 있고요. 세 번째는 분사구문. 근데 여기를 보시면 얘는 관계 대명사를 썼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대로 접주동으로 바꾼 거예요. 이렇게. 접속사는 뭐 해석에 따라 쓰면 되는데 대부분 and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분사구문은 자, 접속사 생략.
주어가 다르죠. 예, 주어는 it이고 we인데 여기는 all of them이니까 다르니까 주어가 다르면 써주세요. All of them. 동사에다 ing 붙여주시고요. Requiring. 요렇게요. 그래서 요렇게 쓰셔도 되고 요렇게 쓰셔도 되고 요렇게 쓰셔도 됩니다. 예, 대신에 all of them require 같이 주어 동사 형태로만 안 쓰시면 돼요. 거기가 중요한 겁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기술적으로 기술, 어떤 스킬을 갖고 있는 전문가들을 요구한다. 결국에는 사람의 직업이 필요하다는 거죠. 재생 가능 에너지 시장은요. 특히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면 바람, 그 다음에 태양, 물로부터 파워는 전기죠. 전기를 generate, 발생시키는 재생에너지 시장은 새로운 green job이란 건 친환경이죠. 친환경 직업 수백만 개를 만들어낼 겁니다. 자, 제 연설을 끝마치기 전에 I should add, 제가 이 말을 덧붙여야겠습니다. You will hear many anxious and even pessimistic prediction about the future. 당신들은 미래에 대하여 many anxious, 매우 두려워하고 even 심지어 pessimistic, 비관적인 prediction, 예측을 아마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특히 미래의 커리어, 직업 기회에 대하여. Opportunity는 기회죠. 그런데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you, 당신들이 stay alert to는 숙어입니다. 뭐뭐에 깨어있다. 예, 뭐뭐에 기민하다 이 뜻입니다. Spare, 자, stay alert to 어디 어디에 기민하다. 새로운 개발과 새로운 발전에 당신이 깨어 있다면, 당신이 기민하게 움직인다면 당신은 찾게 될 겁니다. 기회라는 것이 자, ever 지금까지 이전보다 훨씬 크다라는 것을. 예, 바로 뭐다? 오늘날 그리고 미래에 이렇게 되고요. 연설은 이제 끝났죠. 자, 그러자 사회자가 Thank you so much라고 얘기합니다. 감사합니다. 닥터 이룹트. 자, can't wait to 부정사는 몹시 뭐뭐 하고 싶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what kind of robot I will have in the future? What conversation I will have with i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보면요. 의문사. 자, 저는요. What kind of robot I will have in the future? I, 내가 미래에 어떤 종류의 로봇을 가지게 될지, 그리고 what conversation I will have it. 내가 그 녀석과 함께 어떤 대화를 나눌지 좀 몹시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예, can't wait to는요. To 하는 걸 기다릴 수 없다. 당장 하고 싶다. 이 뜻이죠. 몹시 뭐뭐 하고 싶다. 또는 should I say? 만약에 제가 이야기하자면요.
제가 이렇게 말해야 될까요? With her or him 이렇게. it이라고 하지 말고 her, him이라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마치 사람과 같은 존재일까요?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Now 이제 please tell us. 저희에게 이야기 좀 해주세요. What kind of current human jobs? 어떤 종류의 현재의 current, 현재의 사람들의 직업이 most likely 가장 가능할까요? Survive 생존이. 됐죠? 어디에서 살아남는 거? 이 거대한 기술적인 변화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가장 높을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게 likely 잠깐 볼까요? Will, likely 나오죠. 이렇게 여러분들 likely 앞에 be동사가 없으면 동사 원형을 이렇게 쓰는 거죠. 예, 이게 뭐와 다르냐면요. 만약에 likely 앞에 be동사가 있어요. 그럼 be likely to 부정사예요. 이때는 to를 쓰고요. be동사가 없으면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첫 번째. 여기가 이제 많이 중요한 단어인데 두 번째 어법은 뭐냐면 survive라는 단어 있죠. survive는 3인칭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 from 이런 걸 쓰지 않아요. 예. 그래서 survival 명사죠. 어디 어디에서 살아남다. in 뭐 이런 건 안 씁니다. survive in 뭐 어디에서 살아남다 이렇게 안 씁니다. 참고해 놓으시고요. 왜 글쎄요? 자, least는 가장 작게 affect 영향받는, 자동화에 의해서 가장 작게 영향받는 job은 아마 be of는 가지다. 어떤 두 가지 종류를 가질 겁니다. 자, 첫 번째, the ones 어떤 직업이냐면 자, 기계나 로보트가 할 수 없는 직업일 거고요. 또 ones 또 하나는 뭐냐면 사람들이 인간에 의해서 have done 하기를 선호하는 그런 직업이겠죠. 예. Prefer to 부정사죠. 예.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자, 여기 done, have done이죠. 그죠? 이게 지금 뭐냐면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데, 요거 원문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런 거예요. People prefer to have the job done by people. 이렇게. 요거 두 개 have pp가 아니고요. have 그 다음에 목적어 pp인데 여러분 헷갈릴까 봐요. 예. 그래서 사람에 의해서 행해지도록 have 시키다 이렇게 사역동사예요. 여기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왜냐면 이 목적어가 어디로 갔냐면 여기 the one이라고 해서 앞에 관계대명사로 넘어갔죠. 예. 그래서 얘가 없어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앞으로 넘어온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인간에 의해서 행해지도록 시키기를 선호하는 그러한 직업들이라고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는 같이 우리 외워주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헷갈리지 마시기 바라요. 예, 이렇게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빠진 겁니다. 이렇게 the job이 앞에 the ones에서 빠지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창의력을 요구하는 직업 있죠. 이 창의력이 뭐냐면 로보트가 없어요. 자, which죠. 그죠? lack의 목적 없으니까요. 로보트가 결여되어 있는 그 창의력을 요구하는 직업들은요, 살아남을 겁니다. Fine art, 회화 같은 거 있죠. 그 다음에 music, 음악 같은 거요. 그 다음에 비록 우리는요, 이미 흥미진진한 시나 그림을, 자, 여기 사물을 꾸몄죠. 시와 그림은 사물이니까 interesting, 만들어내고 있는 컴퓨터를 이미 봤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예술 분야는요, 그 알고리즘의 그 예술입니다. 이런 식의 예술은 알고리즘의 그냥 응용일 뿐입니다. 적용, 응용, 어플리케이션. 뭐가 아니다? 예술적인 창의력이 아닌 거죠. 됐죠? As 뭐로서? As a result of 뭐뭐의 결과로서. Curiosity 호기심과요. Question은 의문. About life, like human creative art. 인간의 창의적인 예술처럼 삶에 대한 질문이나 호기심의 결과로서의 예술적인 창의력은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 간호사와 같이 다른 사람들을 care for, 돌보는 것을 포함하는 직업. 이 involve도 뒤에 to부정사 안 가지죠. Ing만 쓰죠. 이러한 직업들은 remain은 수동태 절대 없고요. 옆에 형용사 쓰죠. Remain도 여러분 법칙적으로 외워놓으면 참 좋죠. 예. Remain은요 수동태 없고요. 자, 첫 번째 수동태가 없다. 그리고 뒤에 보통 형용사와 같이 쓴다. 부사를 쓰지 않는다. 예, 요것도 알아놓으시면 좋죠. 그래서 간호사와 같은 직업들도 remain popular, 인기 있는 상태로 남아있겠죠. 비록 로버트들이, 자, nurse는 돌보다, 뭔가 우리가 행위를 나타내는 거죠. 뭐뭐 하다 이런 계열들은 항상 부사와 함께. 우리가 사람들을 효율적으로 부사요. 사람들을 돌볼 수 있지만 로보트가 사람들을 효율적으로 돌볼 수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자, be looked after 수동태죠. 아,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Caring human 돌봐주는 인간들에 의해서, 사람에 의해서 돌봐지기를 선택한다는 거죠. 수동태. 이게 부사. Remain 다음에 형용사. 예, 어법 중요한 게 쫙 있네요. 예. 자, 그러자 사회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Oh, I didn't know. 저 몰랐네요. 컴퓨터가 시를 쓴다니요. 그것은 정말 fantastic해 들리는데요. 그렇지만 a bit 약간 scary 무서워요. As well 또한. 이제 우리가 close 끝마치기 전에 could you tell 이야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청중들에게 What attitude and ability will best help them prepare for the future? 어떠한 attitude, 태도와 ability, 능력이 가장 도움이 될지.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이 청중들이 준비하는데 미래에 예, 어떤 그런 태도와 능력이 필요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제 얘기합니다. 미래는요. 많은 새로운 직업 분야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오늘날 상상도 못하는. 그러므로 자, quality 옆에 다 생략되어 있는 거죠. 당신이 가장 필요한 자질은, 자, quality는 속성, 자질이란 뜻이죠. 바로 변화를 deal with, 다룰 수 있는 adaptability, 적응력입니다. 오, 예. adaptability, 적응하는 능력. 예. 아마 비슷한 단어로 flexibility로 써도 되겠다. 그죠? 예, 유연성. 그죠? 또는 adjustment 이런 거 되겠다. 그죠? 예, 적응 능력입니다. Next, 다음으로요. Keep ing죠. 계속 뭐뭐 하다. 새로운 것들을 계속해서 공부할 수 있는 open mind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Crisis는 위기죠. 심지어 위기로부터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창의력이죠. 자, 짧게 말해서 이 계속해서 변화하는 세계에 대하여 너무 단순하게 낙관적이거나 optimistic, 낙관적이거나 비관적이기보다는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당신은 미래가 당신에게 만들어줄 그 여러 가지 문제들, 도전거리들을 cope with, 대처하다. 대처하기 위한 방법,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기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는 항상 변화할 거기 때문에 너무 긍정적으로 너무 부정적으로 단순하게 보지 말고 항상 변화에 대처하고 open mind에서 새로운 걸 배우고 그리고 뭔가 새로운 것들을 위해서 창의적인 그러한 속성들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어라. 그래서 뭔가 미래에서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어려움들이 왔을 때 그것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글은 끝났습니다.